그랜저 디자인대결 올게 왔네요. 현재 시점에 세대 그랜저가 나왔다 그러면 외관 보고 뭐 살 것 같음. 아, 저는 솔직히 그랜저는 신형이 가장 마음에 들긴 해요. 그랜저는. 그랜저는 신형이 가장 잘 만든 것 같다. 신형. 왜냐하면 신형 아니면은 그 에이치지 이거 말고 구형 약간 이거보다 전 구형 그 두 개가 잘 만든 것 같고, 이 두 개는 어 별로라기보다는 이, 이 신형하고 그 이 에이치지 있죠? 에이치지 그랜저가 워낙 약간 독특, 독특해서 멋있는 것 같아요. 댓글 볼까요? 아이지 디자인 신형이 좋긴 해. 디자인 자체는 신형이 좋죠. 아이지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이지가 저거죠. 아이지 전기. 아이지는 대놓고 아우디 따라했다. 아우디 아이지 캘리그라피 아이지 아이지 에이치지. 그러니까 에이치지가 좋은 것 같아요. 아이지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이 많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비, 아, 그 그랜저는 완전 신형 아니면 구형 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에이치지 한번 나왔고 아이지가 아마 이건 것 같은데 이게 뭐였죠? 이게 이게 에이지였나? 이게 뭐였죠? 아니 뭐 뭔데? 그러니까 구형으로 갈수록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랜저 자체는.